이 킬수 차이 나는 거야 이 장애인아.
아, 게임 초반이잖아.
능선이 잘해 이 병신 새끼야.
그러니까 어쩌라고 어쩌라고 다 내잖아. 이거 뭐 잘한 거 있어? 없잖아, 병.
니 너보다 잘해 이 병신아. 나 1등이야 이 장애인 새끼야.
나 최근에 느꼈잖아. 도구하면 안 됨. 와, 이거 뭐야? 모르겠다, 진짜. 랜덤 pick go go 이러네. 와, 벌써 어지럽다, 진짜로. 미칠 것 같아. 죽고 싶어졌어. 나 또 도구해야 돼? 도구 하기 싫어.
경계보 설치.
가자!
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응? 와, 까비.
포탑이 파괴됐어.
와, 뭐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오늘 봐주고 있던 거 아니었어?
아, 뭐,
뭐야? 와, 미안. 오메나, 어떻게 셰리프 헤드를 때리니? CZ? CT로 빠졌나 본데.
그림자가 간다.
<laughs>
스파이크를 설치했다.
폭포 하나, CT 하나? 안설이에요?
한심하군. 궁극기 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아니!
A.
네?
아이소님 그냥 사이트 들어와요. 싸우지 말고. 에임도 안 되는데.
적 레이나는 보기보다 겁이 많네.
<laughs> 아니야. 할 수 있어, 우리. 할만해. 에이, 전진 나옴 조심. toxic하네. 진짜 toxic하다.
아이소 이코하라고.
다음에 살게.
아, 장애인아.
어?
경계보 전개.
근데 뭐 씨발려나.
나쁜 말?
아니 왜 이렇게 갑자기 지랄이지?
어디에 있지?
아, 왜 이렇게 길막질 하지?
개 못해서 그런다 이 장애 새끼야.
2K 차이잖아, 병신년아. 아, 게임 초반이잖아.
이 킬수 차이 나는 거야 이 장애인아. 능선이 잘해 이 병신 새끼야.
그러니까 어쩌라고 어쩌라고 다 내잖아. 이거 뭐 잘한 거 있어? 없잖아, 병.
니 너보다 잘해 이 병신아. 나 1등이야 이 장애인 새끼야.
1등은 내가 뭘 했냐, 병신아.
너 그럼 보고 말해. 1등한테 깝치지 말고. 개 못하면서.
조용!
응, 알겠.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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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에이, 전진 나왔다, 여기.
운반자가 처치됐어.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싸우고 지랄이야 엄마 없는 년들.
<gasps>
오, 해신년아
에이.
나쁜 말 금지!
꺼져. 해신년 닥쳐.
뭐라고?
아니 나쁜 말 금지.
개집년 닥치라고?
나쁜 말. 아니 나쁜 말 금지.
개집년 닥치라고?
나쁜 말 금지.
경계보 설치.
이 새끼가
아 근데 우리 아이소한테 했는데 왜 조이가.
놈들은 내 차지야.
너네 뭐 싸우는 거 듣기 싫어서.
내가 찾아줌.
알았어, 안 싸울게 이제.
한 대 딱조심.
와! 씨, B main 전진.
아,
놈들을 쓰러뜨리고 30초 남았습니다.
올 시간이긴 해.
아니 잘하지도 않는 아이솔 해가지고 지랄이야.
페이드야, 혹시 몇 살이야?
네 엄마 뱃살.
헉! 헉! 그런 나쁜 말을. 야, 요새 애들 왜 이렇게 무서워?
사격차 그림자가 자주 A점 적발견.
어디에 있지?
저 요새 애들이랑 게임 못하겠는데요, 무서워서. 옛날처럼 겜방에서 떠들면 <laughs> 따귀 때리고 돈 뺏어가는 의적 형님들이 이제 없으셔서 그럼.
30초 남았습니다.
그니까 라떼는 말이야. 어?
아니 씨발 뭐 데미지는 넣고 뒤졌냐고 엄마 없는 싹다야. 니 혼자
준비됐어.
어!
존나 못하고 있어. 어떡해. 아이소. 아, 차단해 엄마 없냐나. 니 엄마 보시 안창살.
우와! 들었어, 여러분?
이거는 킬조이가 너무 분발을 못하고 있어.
들었어?
아니, 아이소보다는 킬조이, 아 킬조이보단 아이소.
와, 맞아, 이거?
맞긴 해.
경계보 배치. 어디 숨었어?
1대1로 겨루자.
재장전 중.
그치, 지겠지. 기대하지 마.
와, 요새 애들. 와! 65! Nice trade.
불안정.
재장전 중.
와,
사이트 없어, 빨리 와.
진짜 어지럽다. 이거 차단할게요.
놈들을 처치. 눈을 가려주지.
<laughs> 겨우 일라 떴다.
아슬아슬했다니.
좋았다, 좋았다.
놈들을 처치.
응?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잉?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와, 까비. 발로란트 절망편. 한섭이 망해가는 이유가 이 한 판에 다 나오는 게 정말 대단. 혹시 말하니 너네?
애써 침착한 척은
어? 마이크를 안 하는데?
조이님 근데 아이소랑 듀오예요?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야.
내가 찾아주지.
쏠겨, 쏠겨.
지랄 똥 싼다 그냥.
아 오케이.
경계보 설치.
뭐라 해봐.
재장전 중.
1kill인데 왜 뭐라 안 하고 있어?
<laughs>
재장전 중.
키자마자 다시 어지러워지는.
궁극기 준비 완료.
재장전 중.
이게 맞아.
목표 위치는
한섭은 이게 맞아. 알람보 꽂혀 있어요, 뒤에. 어?
오멘 총 줘요 그냥 피 없으면.
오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와! 까비. 근데 이게 들으면서 웃긴 게 뭐냐면 누가 들어도 진짜 어린 학생들 목소리인데 말을 이렇게 험하게 하는 거 보면
장전한다.
경계보 전개.
참 마음이 아프다.
도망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70.
제대로 하라고 병신 새끼야. 아이소 엄마 터진 새끼야. 아이소 씨발 중국인 새끼야. 네 엄마도 중국인이니까 니가 중국인 새끼 같은 거겠지.
경계보 배치. 범위술탄 설치.
장애인 엄마 터질 뭐 머저리 개 조영제 같은 새끼야.
범위술탄 전개.
나 이거 방제 바꾸고 싶어. 방제. 중학생들과 함께하는 욕 강의. 이렇게 하면 당신도 혐오를 받을 수 있다.
봤을 때 킬조이야 킬조이 대리야 무조건. 그거들 만약에
말이 끊겨서 뭐라는지 모르겠어. 다시 말해주라.
니 똥꼬 파먹으라고.
재밌다. 에이, 뚫렸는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일로 와!
아 킬조이 여자 맞아? 아니 왜 이렇게 못, 아니 그냥 해지는 방금 줘보고
어차피 졌는데 그냥 픽하죠?
싫어, 싫어.
어차피 졌는데 픽하죠?
나 무서워.
계단에 팬텀 있는데.
즐거웠다.
봐봐.
우와!
아이소 차이, 아이소 접어. 그냥 장애인 버러지 찐따 새끼야.
공격팀 승리.
혼자 게임하는 혼자 게임하는.
엄마랑 똑 닮은
<laughs> 아, 나 저 친구들 진짜 놀러 오면 좋겠네? 오늘도 다이아는 멀어지네요. 그러니까. 야, 근데 페이드야. 너. 아니, 텍스처님 닉네임을 달고 이렇게 욕을 해버리면 이거 진짜 나쁜 거 아니야? 아니, 다른 이름도 아니고 젠지, 텍스처 이렇게 이름 달아놓고 이렇게 욕을 해버리면 이거 진짜 나쁜 사람 아닙니까?